아, 실력자.
아, 이분은 거의 프로 같은, 붙으셨어?
그치. 붙으셨어요. 그러니까 나오는 거지.
붙은 사람만 있구나.
그치. 아, 그때 막 엄청 어려운 파라디를 막 이렇게 하셨었잖아. 형이 그때 간격도 좋고 되게 칭찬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.
아, 이거는 그냥 준 아마추어네.
사실 그렇지.
아, 잘 친다, 근데.
야, 이분은 뭐,
근데 뭐 하셨다고 그러지 않았어?
대학 때 밴드 하셨다고 하는데 나중에 또 얘기해 들어보니까 그 밴드가 되게 군대같이 위계질서가 빡 갖춰진 그런 데여서 군기가 빡센 데였대요. 그래서 그런 데서 이제 이렇게 다, 그래서 이제 이런 그때 당시 만들어진 실력으로 지금까지 하시는 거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때 너무 힘들게 막 욕먹어가면서 이렇게 하셨어가지고.
그러니까 그루브나 이러고, 그러니까 음악을 끌어가는 그루브도 되게 자연스러워, 일단.
맞아요. 곡 자체도 사실 되게 어려운 곡이잖아요, 이거.
그렇지.
3인조 밴드 곡이더라고요, 이게.
사실 이분은 뭐 말씀드리기가 되게 애매하긴 하다.
그러게, 아니, 되게 너무 다 좋으셔. 이분은 딱히 뭐 고쳐야겠다라는 게 잘 안 보이세요.
근데 이게 나는 사운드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는데, 내가 이분 보면서 계속 생각했던 게 그 왼손 고스트 노트가 뭐라 그러지?
네.
그 박이 조금 약간 틀어져 있는 느낌을 사실 받았거든?
아, 그래요?
근데 이게 지금 뭐 사운드 때문에 스네어만 잘 들려가지고 그럴 수도 있는데, 그 생각을 했었어, 내가.
<laughs>
이거 유견음으로 크레센도 하는 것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게 하다가 이게 더 올라가다가 말아.
아,
보면은, 그치?
아, 그러네. 더 올라가야 되는데.
이런 부분들이 사실 이분은 그냥 손목은 좋은데 팔을 좀 더 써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크레센도가 여기 끝까지 가야 되는데 가다가 마는 거야.
아, 그렇지.
이게 힘에 붙여서 그렇거든.
맞아.
이게 이런 거, 이런 유연음 할 때 이런 유연음이 많이 나왔는데 그때도 올라가다 말더라고.
아, 아,
이렇게 뭐 그런 부분들만 이제 좀 원래도 다이내믹이 좋으신데 그런 부분까지만 신경 쓰면 100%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맞아요.
이런 거 잘 안 되잖아, 그치?
<laughs>
아유, 이 정도는 잘 치는 거죠.
너무 잘하는 거지, 사실.
이 정도는.